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자 예수께서 약속하셨던 그 성령이 초대교회 마가 다락방에 있었던 백이십 성도들 위해 임했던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 강림 사건을 흔히 교회의 생일, 그리고 세계, 세계 모든 교회가 오늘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또 교회의 심장이 뛰기 시작한 날, 이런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초대교회에 임하셨던 그 성령께서 오늘 이 자리에 임하시고 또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이 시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희가 성경에서 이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어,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성자 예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마무리해 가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약속하셨던 성령 하나님에 대한 말씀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셨던 성령님은 보혜사 성령님, 파라클레토스라는 뜻인데, 곁에서 내가 움직이지 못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가서 돕는 분, 그래서 헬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또 아픈 사람을 치유하기에 치료자, 울고 있으면 위로자, 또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법정에 섰을 때 우리를 변호한다 그래서 변호자, 이런 표현을 쓰는 분이 성령님입니다. 주님께서 성령님을 약속하셨고, 그 성령께서 오늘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날 지금 임한 사건입니다. 오순절은 유월절을 기준으로 오십 일이 지난 날이고, 오순절날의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마가 다락방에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매, 여기서 지금 성령 하나님에 대한 현존에 보여지는 표징이 바람 같은 그 온 집안에 가득 차 있는 바람, 지금 이런 표징을 쓰고 있습니다.
영어로는 그냥 홀리 스피릿, 거룩한 영 이렇게 표현하고, 또 구약 성경에서는 루아흐, 신약 성경에서는 프뉴마, 이 모든 단어들의 어원은 바람, 숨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전통에서 아, 지금 또 신약의 전통에서 바람 같은, 그러면 성경을 읽고 있었던 이들은 아, 성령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해 계시구나, 지금 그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삼 절에 보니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다니. 그러니까 성령께서 지금 오시는 모습을 다른 하나는 불같은 모습, 그래서 종종 불같은 성령이 오십시오 하고 찬양을 하는데, 마치 모닥불이나 이렇게 불멍을 하기 위해 불을 피워보면 불꽃이 여러 개 있는 것처럼 하늘에서 불꽃이 각 사람에게 임하였다. 우리 각자 존재 안으로 임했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지금 여러분 안에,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 안에 임재해 계십니다. 언제 성령께서 우리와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신가 이렇게 물을 때, 저희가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의 마음, 영혼 가장 깊은 곳에 임재해 계십니다. 또는 우리가 세례받을 때, 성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으로 세례를 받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내주해 계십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 성령께서 초대교회에 지금 임하신 모습이고, 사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어, 그들이 다 성령 충만을 경험하고 이제 밖으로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외치는 모습입니다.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서 바람이나 또 이 불은 성령 하나님을 상징하는 의미인데요. 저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부 하나님에 대해서는 익숙하게 설명이 되어지고 어느 정도 이해한다고 생각됩니다. 성자 예수님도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을 사셨기에 예수님에 대한 이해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성령님 그러면 여전히 좀 막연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는데 나하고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는 게 어떤 의미일까 이렇게 묻는 분들 계실 겁니다. 다양한 설명이 존재합니다만 초대교회 교부 어거스틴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 사이에서 두 분을 연결하는 사랑, 사랑을 성령 하나님으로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는 두 성부와 성자를 어, 이어내는, 사귐으로 이끄는 사랑, 이렇게 표현하고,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했을 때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면 드러나는 큰 특징들 하나가 먼저 회개와 거듭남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서 새로운 삶으로 변화돼가는 것이지요. 어, 요한복음은 니고데모의, 니고데모의 모습이지요. 거듭남, 새롭게 태어난 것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시면서 아, 이것은 죄야, 아니면 이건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면서 우리를 거룩한 삶, 성화되는 삶 이렇게 표현하는데, 점점 예수님 닮아가게 하는 삶으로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도 성령 하나님의 하시는 일입니다. 그래서 내 마음속에 조금이나마 예수님을 따라 살고자 하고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마음이 홀연듯 든다면, 아, 성령께서 나에게 감동을 주셨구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저희가 익숙한 성령 하나님의 역사 중에 하나는 능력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처럼 권능을 받아서 복음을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질병이 치유되고 귀신이 쫓겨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지요. 성령 하나님의 궁극적인 모습, 가장 마무리해 가시는 모습은 우리 모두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는 일, 코이노니아 이런 표현을 쓰는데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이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종종 질문이 되는데, 저희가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의 부에 마치 가정에서 이 성령 하나님은 어머니와 비슷합니다. 제 보혜사 성령님 그럴 때 보혜사 뜻이 곁에서 이렇게 돕는 사람, 그러니까 자녀가 기운이 없고 힘이 빠져 있으면 엄마가 밥을 해 먹이고 따둑따둑해서 또 위로해서 새 기운 얻어 새 삶을 살아가게 하고, 또 가족이 아프면 옆에서 돕고 보살피는 일, 뭐 남편도 당연히 해야 될 일입니다만 주로 이제 어머니들이 많이 하셔서 자신은 잘 드러나지 않고 자신이 앞에 나서지 않지만 곁에서 돕는 분, 어머니와 같은 분, 어머니의 사랑 비슷한 뜻을 지닌 분이 지닌, 어, 특징을 지닌 분이 성령님. 그게 이제 보혜사라는 뜻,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처럼 돌보고 보살펴주고 새 힘을 주고 격려하고 새로 걷게 하신 분, 성령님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을 이해하기 위한 이야기 하나를 소개해 볼까 합니다. 강원도 태백에는 탄광들이 많이 있지요. 그 탄광촌에 나이 드신 어머니와 또 마흔을 넘고 아직 결혼을 못한 아들이 함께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탄광이 갱도가 무너져서 저 안쪽이 무너지고, 무너질 때 아들은 뛰어나오는데 앞에가 무너지고, 그래서 갱도 가운데만 안 무너지고 이제 양쪽이 다 무너졌습니다. 안쪽에 있는 사람들도 입구 쪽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다 죽음을 맞이해야 했는데, 밖에서 보니 이제 갱도 중간 정도에 지금 한 사람이 살아있고 어, 거기가 이제 아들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밖에서 이제 구조팀이 그 무너진 갱도를 뚫고 들어가서 그 갇혀있는 아들을 그 구출하기 위해서 시도해보지만 한번 무너진 갱도는 더 쉽게 무너져서 진척이 잘 되지 않고 시간이 하루 이틀 삼 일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밖에서 아들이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던 어머니, 구조팀이 진척을 이루지 못하고 갱도가 다시 무너질 수 있어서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다는 이야기를 듣고 본인이 이제 곡괭이를 들고 그 갱도로 들어가서 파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곡괭이질을 하지 못할 때는 자신의 두 손으로 돌더미를 파고 흙을 파서 손가락에 피가 흐르고 자신의 온몸에 상처가 나도 한 걸음 한 걸음 파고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아들이 있는 곳에 이르렀는데 벌써 여러 날 지났고 그곳은 몹시 춥고 어두워서 인기척이 없었습니다. 더듬더듬 들어가서 보니 자신이 낳고 젖 먹여 길렀던 그 아들이 거집한 시체가 돼서 누워 있었습니다. 온몸은 싸늘했고 겨우 심장만 희미하게 뛰고 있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이 어머니가 고민이 생겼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구조팀을 데리고 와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구조팀을 데리러 나가면 그 사이에 아들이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결단을 합니다. 자신의 손가락을 깨물어서 피가 나게 하고 그 피를 아들의 입술을 벌려서 이제 한 모금 한 모금 아들에게 피를 먹입니다. 몸을 움직이지는 못했지만 이 아들이 피가 이렇게 목으로 넘어갔습니다. 시간이 더 지나자 이제 어머니는 자신의 팔에 살을 뜯어서 자기 입에 넣고 질겅질겅 씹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어미새가 벌레를 잡으면 자기가 이렇게 잘, 잘게 씹어서 새끼 새에게 주듯이 아들에게 이렇게 자기 살을 먹였습니다. 한참을 먹이고 났음에도 아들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온몸이 차갑게 식어 있었기에 음식이 넘어가도 소화가 되지 않고 몸이 회복되지 못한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노모는 차가운 바닥에 자신이 눕고 그 위에 아들을 눕혀서 자신의 몸으로, 자신의 온기로 아들을 따뜻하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엄마의 온기가 아들에게 전해지자 아들의 몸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하고 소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소화가 되고 힘이 나고 기운이 나면 사람은 깊은 잠에 빠져든다고 합니다. 아들이 그렇게 엄마의 살과 피를 받아먹고 엄마의 온기로 얼어붙었던 몸에 생기가 돌면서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얼마나 지난 후 아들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깨어나서 보니 이곳이 지옥인지 이곳이 꿈인지 생시인지 생각을 추스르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보니 꿈에도 그리던 어머니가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게 됐습니다. 그곳에 흥건한 피와 어머니의 찢겨진 살을 보았기에 그는 어머니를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그때 어머니가 아들아, 내가 살아서 기쁘단다, 사랑한다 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아들은 너무 마음이 아파 그곳에서 한없이 울었습니다. 어머니가 뚫어놓은 그 갱도 사이에 작은 틈 사이로 새로운 바람이 불어 들어왔고 아들의 눈에는 뜨거운 피눈물이 흘려내렸습니다. 혼자 갇혀 있을 때는 그렇게 무섭고 그렇게 두려웠던 곳이 이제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눈물을 거두고 새로운 힘으로 어머니가 뚫어놓은 갱도 밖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신도 지치고 힘이 없어 연약했지만 그는 어머니의 시신을 그곳에 둘 수가 없었습니다. 자신을 낳아주셨고 길러주셨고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으신 어머니의 시신을 그곳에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팔로 어머니를 안고 뒷걸음으로 무릎으로 기어서 팔로 어머니의 시신을 받쳐서 뒤로 나왔습니다. 팔이 돌에 찢기고 손이 돌에 찢겨 피가 나도 아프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큰 사랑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머니의 시신을 밖으로 모시고 나와서 깨끗이 씻어 장례를 치르고 조용히 그 마을을 떠났다고 합니다. 일상에서 있을 법한 이야기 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하고자 합니다. 갱도가 무너지고 갇혀있는 그 모습, 그 아들의 모습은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절망과 좌절 속에서 죄와 죽음의 권세 아래 신음하면서도 스스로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우리의 모습을 상징합니다. 제자들 역시 주님께서 떠나시고 그들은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에 사로잡혀서 문을 열지 못하고 그 안에 숨어 지냈습니다. 두려움이라는 무너진 갱도 안에, 마가 다락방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능력도 세상을 변화시킬 힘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밖에서는 기다리는 노모처럼 구원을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노모는 구조팀이 다른 동료들이 포기했을지라도 아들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애달파하는 이 구원의 마음이 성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갱도에 갇혀서 죄에 신음하는 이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모든 열방과 민족이 구원받기 원하는 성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제 결정하셔서 스스로 이 땅으로 내려오셔서 그 갱도로 곡괭이질하며 파고 들어갔습니다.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고 직접 이 땅으로 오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세상의 모든 방법과 지혜가 끝났다고 말하는 지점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님을 통해 펼쳐집니다. 마침내 아들을 찾아낸 노모가 이미 차갑게 식어가는 아들을 발견하면서 아들에게 자신의 피와 자신의 살을 모두 내어주듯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모든 살과 찢긴 살과 피를 흘려서 저희를 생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럼에도 십자가의 능력과 십자가의 은총을 경험하지만 여전히 몸이 굳어있고 무기력하고 움직이지 못하는 저희들에게 노모가 자신의 따뜻한 체온을, 체온으로 아들을 감싸 온기를 전했던 것처럼 어머니의 심장박동과 따뜻한 온기가 아들에게 전달되자 아들이 회복한 것처럼 성령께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이 가슴 아픈 장면이 성령 강림의 핵심을 보여줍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굳어있는 차갑게 식어버린 마음에 온기를 전해주고 그곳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 일으켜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셔서 일어나 다시 걷게 하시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드러내 보이시며 우리의 차갑게 식어버린 가슴과 영혼을 뜨겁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 임재 안에서 우리의 두려움은 변하고 우리는 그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다시 굴 밖으로 하나님께로 걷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경험했던 제자들은 이제 더 이상 비겁한 겁쟁이가 아니라 담대하게 나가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 성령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생각해 보고 싶었습니다. 무너진 갱도 안에 갇혀 있는 것처럼 절망과 좌절 속에 죄의 그늘 아래 신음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바라시면서 애타게 돌아오기를 바라셨습니다. 세상에 어떤 방법이 통하지 않자 마지막 자신이 아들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기억이여 엉금엉금 그 갱도에 이르렀고 자신의 모든 피와 모든 살을 아낌없이 여러분을 위해 흘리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이라 이야기합니다. 그 십자가를 경험했던 제자들이 그럼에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불안하고 움직이지 않을 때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그 성령은 바람으로 뜨거운 불꽃처럼 어머니의 온기로 우리의 얼어붙은 몸과 마음을 녹이면서 몸에 생기가 돌게 하고 다시 살게 하셔서 생명의 성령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생명의 성령님의 능력에 힘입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구주라 담대히 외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 안에 임재하심을 믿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성령께서는 여러분이 희미하게 알지 못할지라도 여러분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또 세례받을 때 여러분의 가장 깊은 영혼에 위치하시고 내재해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닮아 변화의 길을 걷게 하시고 여러분을 담대하게 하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우리 모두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임을 고백하며 교회 공동체를 살아가도록 엮어가시는 교회의 중심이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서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면서 그리스도인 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함께 계심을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저희가 종종 교회 안에서 성령님 오소서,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렇게 찬양을 하기도 하고 기도를 하기도 합니다. 흔히 성령 임재 또는 성령 충만 이런 기도를 하는데 비유로 말해보면 마치 부부와 비슷합니다. 부부가 결혼을 한 것은 성령께서 강림하셔서 우리의 영혼 안에 내재하는 모습과 비슷합니다. 우리 안에 깊이 성령님께서 계시며 우리 함께 살아가지요. 부부가 부부 생활을 하면서 오 년, 십 년, 이십 년이 지나면서 이제 뜨뜻미지근해집니다. 있는 듯 없는 듯.
무감각해지고 무기력해질 때 그래도 결혼기념일이나 생일이나 좋은 날 찾아오면 꽃다발도 사고 선물도 사고 내 사랑을 받아다오 하면서 서로 하듯이 저희가 성령의 임재나 성령 강림을 다시 청원하면서 기도하는 것은 이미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 그런데 우리가 무감각해지고 무기력해져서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시고자 하시는 그 메시지와 음성을 듣지 못할 때 성령 하나님께 우리가 주목하면서 성령님 저에게 오셔서 저를 깨우쳐 주시고 제가 성령의 능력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임재 기도입니다. 죄로 무감각해지고 영적으로 무기력해서 차갑게 돌처럼 식어버린 저희들, 그때 성령님께서 오셔서 마치 엄마가 자신의 몸으로 아들을 녹인 것처럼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따뜻하게 녹여서 새 힘과 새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기에 제가 성령 임재 기도를 드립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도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증언하고 있습니다. 공동체 안에 성령께서 임하셔서 공동체가 특별한 역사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라 하면서 우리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실 때 우리 안에 굳은 마음, 우리 안에 차가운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 새로운 옥토와 같은 마음으로 변해짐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덕신교회 성도 여러분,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이날만큼이라도 저희 영혼 가장 깊은 곳에 성령께서 내재해 계시고 그 성령께서 여러분의 탄식 속에, 여러분의 아픔 속에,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성령 강림절을 맞아서 여러분과 함께 성령 임재 중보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어, 순서적으로 제가 축도를 하고 찬양대가 나와서 찬양하면서 기도할 건데요. 오늘 축도 빨리 끝났다고 가지 마시고 가슴에 손을 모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성령님 오십시오. 신앙생활이 형식적이고 껍데기만 남아있다면 간절하게 성령님 제 영을 새롭게 하셔서 구원의 진정한 기쁨과 산 소망을 허락하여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성령님, 제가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십시오. 매일의 삶 속에서 성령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이 시간 저에게 와 주십시오. 성령님이여 제게 하늘의 능력을 부으시고 담대하게 주의 증인이 되게 하십시오. 간절히 청하며 기도하시기 바랍니다.